목자의 심정. 당신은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스도인의 지도력에 있어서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없다. 성경 가운데 그리스도인 지도자들에 대하여 묘사한 곳이 몇 군데 있다. 그리스도인 지도자들은 파수꾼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두 가지 의무를 주시면서 그를 이스라엘을 위한 파수꾼으로 삼으셨다고 말씀하셨다. 즉 그 두 가지 의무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는 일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일이다. 에스겔 삼 장 십칠 절. 여기에서부터 삼십 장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는 동일한 메시지를 다시 반복하고 계심을 알 수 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지도자에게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경고와 메시지를 충분히 알릴 책임이 있다고 하신다. 그 지도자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실패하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피에 대한 책임을 물으실 것이다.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로 구 절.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칠 절에서 하나님은 파수꾼의 역할에 중보의 책임을 첨가하셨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지자나 왕들이 종종 파수꾼의 일부 역할을 담당하기도 했지만 구약시대에는 사실상 목회자들이 없었다. 구약시대에는 지도자의 영적 책임을 나타내는데 목자라는 또 다른 용어가 사용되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 사역자로서 우리가 목자의 심정을 갖기 원하신다. 모든 지도자들은 자신의 영향력과 보호 아래 있는 모든 백성들을 돌아보아야 할 책임이 있다. 지역교회의 각 장로들과 집사들도 교인들을 돌아보는 책임의 일부를 함께 담당한다. 모든 주일학교 교사나 교회 안에 있는 단체의 지도자들에게도 이와 같은 책임이 있다. 한 교파의 감독이나 기독교 기관의 책임자에게도 자기의 감독 아래에 있는 목사들이나 그리스도인 일꾼들을 보살펴야 할 책임이 있다. 보살피는, 보살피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가장 중요하며 또 가장 필요한 역할들 가운데 하나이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믿음에 있어서 어린 사람들, 그리고 나이가 어린 사람들을 보살펴 주어야 할 책임이 어느 정도 있다. 목자의 모범이신 예수님. 하나님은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 모세는 자기의 노래를 통하여 하나님을 그 백성들의 목자라고 불렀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사 절. 다윗은 하나님께 대하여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이라고 말했다. 이 시편 말씀은 다윗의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지를 말해주며 이처럼 놀라운 진리로 인해 우리가 가지는 확신에 대하여 요약하고 있다.
시편 팔십 편 기자는 자기 백성들을 양떼처럼 인도하시는 목자, 곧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다. 시편 팔십 편 일 절. 이사야는 주권적인 여호와 하나님께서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즐거워하였다. 그는 목자같이 양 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일 절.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목자가 그 양무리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이라고 예언하였다. 인간 목자들이 그 양떼들을 돌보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권위를 가지고 간섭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사실이 구약에 거듭거듭 기록되어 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사 절, 에스겔 삼십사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이십삼 절, 스가랴 십 장 삼 절. 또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바로 그 선한 목자가 자신임을 선언하셨다. 예수님은 구약의 모든 약속들과 참된 목자에 관한 자신의 비유 가운데 나타난 역할을 다 이루실 것이다. 요한복음 십 장 이 절로 오 절. 일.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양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지만 거짓 목자들의 음성은 알지 못한다. 이. 목자는 자기 양들을 하나하나 알며 그들의 이름을 불러준다. 이것은 목자가 우리를 세심하게 보살피시며 우리를 아주 잘 아시고 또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나타낸다. 이러한 점에 있어서 예수님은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 지도자들을 위한 목자의 모범이 되신다. 이상적으로 말하자면 모든 목사, 주일학교 교사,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이 그들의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상세하게 알아야 하며 개인적으로 알아야 한다. 당신은 교인들의 이름을 알고 있는가? 삼. 목자는 양들의 필요가 충족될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한다. 목자는 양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고 특히 그들을 끊임없이 인도해야 할 책임이 있다. 당신은 교인들의 모든 영적 필요를 채워줄 준비를 갖추고 있는가? 사. 목자는 양들보다 앞서가며 양들은 그 목자를 따른다. 목자는 그가 가르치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또 모든 지도자와 목사들에게도 모범이 되어야 한다. 목자로서 당신은 가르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가르치는 일에 있어서 모범을 보여야 한다. 당신은 가르치는 모든 진리에 대하여 개인적으로 모범이 되어야 한다.
오. 목자가 온 것은 그 양들이 풍성한 생명을 온전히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목자는 자기 양들의 모든 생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영적 생활이 우선적인 관심의 대상이 되지만 우리 생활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는 모든 생활에 관심을 가지신다. 기도에 있어서도 생활 전체를 다루어야 하며 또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양들을 인도해야 한다. 생활에 있어서 소위 세속적이라는 모든 측면도 영적인 것과 대조시켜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는 목자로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우선순위를 따라야 한다. 영적인 것이 항상 앞서야 하지만 그 밖의 것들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하나의 목자로서 우리는 교인들의 모든 기쁨, 슬픔, 성공, 실패, 상처, 아픔, 그리고 필요를 잘 알아야만 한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는 목자의 심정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경륜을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목자로서의 저희들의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